한국의 전통을 대표하는 온양도자기가 여러분의 삶을 좀더 멋스럽고 여유 있게 도와드립니다. 전통을 나타내는 품목 중에 하나가 바로 도자기인데요. 오늘 소개할 도자기는 생활용 도자기입니다. 전통과 신뢰를 자랑하는 온양 도자기의 생활용 도자기 종류가 무려 700여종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떠나보시죠. 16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온양 도자기는 호텔, 식당용 그릇 전문 생산업체로 국내 시장 점유율 90% 이상을 석권하고 있으며 초강도 환원자기를 생산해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전통 도자기를 응용해 생활 곳곳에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생활도자기는 찻잔에서부터 식기류에 이르기까지 그 종류가 다양합니다. 온양 도자기의 생활도자기에는 홈세트, 호텔용 세트, 선물용 세트 등 전문 식기류 제품이 주종을 이루며 제품 각각의 개성미와 실용성을 존중하면서 어떤 분위기에서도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어 온양 도자기만의 멋스러움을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강도 측정, 내열 충격성, 밀림 강도, 흠집 실험 테스트를 거칩니다. 막대 모양으로 가공된 시편을 시험기로 가압해 부러지는 힘을 측정하고 온도에 따른 도자기 시편의 길이 변화를 측정하고 시편이 부서지는 하중을 측정하고 흠이 생기고 금이 가는 경도를 측정하는 것으로 각종 실험 결과 모두 기준치에 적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자기 제질 시기는 원조개선 방사율이 크고 몸체의 미세기공을 가지고 있어서 타 재료에 비해서 식품의 보존성이 우수합니다. 또한 문제가 되고 있는 환경호르몬 등의 용출도 전혀 없으며 근래 위약 표면에 기술적인 개선으로 매우 우수한 강도를 가지고 내구성, 내후성, 오염방지성을 지니며 내열성이 향상된 것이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흔히 도자기 하면 주로 장식용 도자기를 생각하기 쉬운데요. 여기 한번 보세요. 웬만한 장식용 도자기보다 더 멋스럽죠? 이게 바로 온양도자기 생활용 도자기 제품들입니다. 온양도자기는 지난 87년 국내 최초로 핸드페인팅 기법을 개발해 일반 생활도자기 제품과의 차별화를 시도했습니다. 핸드페인팅 기법을 통해 디자인을 손으로 직접 그리기 때문에 소비자의 욕구를 100% 충족시키고 있으며 전 기물의 금형을 보유하고 있어 소비자가 원할 때 언제라도 생산 납품할 수 있습니다. 온양 도자기는 1350도 이상의 초고온에서 열 처리를 하기 때문에 타사 제품에 비해서 강도, 내구성이 훨씬 뛰어나고 순간 온도 600도를 견딜 수 있는 초고온 생활도자기 제품입니다. 온양의 생활도자기는 국내 최초의 핸드파인팅 제품으로 자연스러운 식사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680종의 다양한 모델로 어떤 종류의 식단도 상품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런 장점 때문에 전국 116개 호텔의 주방은 물론 1,600여 개의 외식업체에서도 온양의 생활도자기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요리는 솜씨와 정성도 중요하지만 데크레이션이 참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온양도자기는 고급스럽고 이뻐서 손님들이 참 좋아하십니다. 생활 도자기 제조 과정은 이술작품을 만드는 것만큼이나 세심하게 이루어집니다. 먼저 성형 주입 과정을 통해 완벽한 도자기의 형태를 완성한 후, 완성된 형태를 다시 깎고 닦는 정형 작업이 진행됩니다. 정형 작업 후에는 섭씨 800도에서 1차 소성 작업이 진행되는데, 소성 작업 후에는 도자기의 그림을 그려 넣는 화공 작업과 유약을 입히는 시유 작업이 시작됩니다. 시유 작업을 통해 유약을 입힌 도자기는 2차 소성에서 1350도에 굽는데 2차 소성 작업이 마무리되면 전사지 입히는 과정과 가마 작업을 통해 하나의 생활 도자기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각종 품질 테스트를 거쳐 탄생한 온양의 생활도자기는 예술품 그 자체입니다. 세계적인 도자기 전시회를 통해 생활도자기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면서 온양의 생활용 도자기 제품이 일본, 대만, 미국, 영국으로 수출되고 있으며 바이어들의 관심과 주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온양의 생활 도자기 한점한 점이 모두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고 볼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온양 도자기 임직원들은 장인정신을 바탕으로 고객 만족을 위한 제품 개발에 최선을 다할 겁니다. 색다른 만족을 원하신다면 온양 도자기의 생활 도자기 제품을 선택하세요.